오늘 저희가 한번 파헤쳐 볼 주제는요. 일본어로 고맙습니다라는 말을 들었을 때 과연 어떻게 답해야 하는가 이겁니다.
네. 보통 다들 どういたしまして 이 표현을 가장 먼저 배우시죠?
그렇죠. ありがとう 하면 바로 나오는 공식 같은 건데
맞아요. 근데 사실 이 한 문장만으로는 굉장히 많은 상황에서 좀 어색해질 수가 있습니다.
어떨 때는 오히려 관계의 벽을 만드는 느낌을 주기도 하고요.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바로 그 도오 이타시마시 아니 どういたしまして를 시작점으로요. 이게 왜 어떨 땐 정답인데 어떨 땐 오답이 되는지, 그리고 그럼 일본 사람들은 진짜로 뭘 쓰는지 그 미묘한 뉘앙스의 세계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그럼 모든 논의의 시작점, どういたしまして부터 한번 제대로 살펴보죠.
네.
발음이 どういたしまして, 첫 음절을 길게 발음하는 게 포인트라고 하죠.
네, 맞아요. 그 장음이 정중한 느낌을 살려주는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どういたしまして.
근데 이게 교과서에서는 항상 정답이라고 하는데 왜 실제로 쓰기에는 좀 조심스럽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걸까요?
그게 바로 이 표현이 가진 아주 핵심적인 특징, 그러니까 지나치게 정중하다는 점 때문이거든요.
지나치게 정중하다?
네, 이걸 글자 그대로 한번 풀어보면 아주 재미있어요. どう가 어떻게, 그리고 いたしまして는 하다라는 동사 する의 겸양어, 즉 자신을 낮추는 いたす에서 온 말이거든요.
아, 겸양어.
그렇죠. 직역하면 아니, 제가 무엇을 했다고 이러십니까? 같은 아주 극도의 겸손이 담겨 있는 거예요.
와, 그냥 별말씀을요가 아니라 제가 한 일은 정말 아무것도 아닙니다를 엄청 격식 있게 돌려서 말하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그 구조 자체가 태생적으로 격식과 거리감을 딱 포함하고 있는 거죠.
아, 그렇구나.
여기서 일본 문화의 중요한 개념인 우치소토를 생각하면 이해가 아주 쉬워요.
아, 우치소토, 안과 밖.
네, 우치는 우리 편, 뭐 가족이나 친한 동료, 소토는 바깥 사람, 잘 모르는 사람이잖아요.
네네.
どういたしまして는 전형적인 소토의 언어인 거예요. 상대방하고 나 사이에 명확한 선이 있다. 이걸 전제하고 그 선을 넘지 않으려는 예의를 갖추는 거죠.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 표현을 쓰는 것 자체가 우리는 아직 격식을 차려야 하는 사이입니다라는 신호를 보내는 거네요.
그렇죠.
어, 그럼 어떻게 보면 굉장히 안전한 선택이 될 수도 있겠어요.
정확합니다.
관계 설정을 고민할 필요 없이 그냥 가장 공식적이고 정중한 태도를 취하는 거니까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 표현의 진짜 가치가 드러나는 첫 번째 상황이 바로 가게 같은 명백히 공적인 공간입니다.
가게. 아.
제가 손님인데 점원한테 길을 물어봤어요. 친절하게 알려줘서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하고 인사를 했어요.
네.
그때 점원이 미소를 지으면서 どういたしまして라고 답하는 건 이건 뭐 완벽한 교과서 그 자체죠.
아, 그렇죠. 손님과 점원.
사적인 관계가 전혀 없는 완벽한 소토의 관계니까요.
네.
여기서 만약 점원이 "에이, 뭘요? 라거나 "아니에요." 이러면 오히려 좀 이상하겠네요.
어, 너무 사적인 느낌이 확 들어오니까요. 이건 손님께 도움을 드리는 건 제 당연한 일입니다 라는 프로페셔널한 태도이면서 또 손님의 감사를 정중하게 받아주는 가장 깔끔한 소통 방식인 거예요.
자, 그런데 이 명확했던 소토의 경계가 흐려지는 곳, 바로 회사죠. 여기서부터가 진짜 복잡해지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회사는 우치와 소토가 막 뒤섞인 회색지대잖아요.
네네.
여기서부터는 이제 どういたしまして 하나만으로는 좀 부족하고 다른 카드들을 꺼내야 합니다.
다른 카드요?
네. 예를 들어서 옆자리 동료가 복사기 때문에 막 쩔쩔매고 있어요. 제가 그걸 간단하게 해결해 줬어요.
네.
동료가 "와, 진짜 고마워" 이랬는데 제가 거기다 대고 どういたしまして라고 하면 어떨 것 같으세요?
음, 도와준 건 정말 고마운데 갑자기 확 벽을 치는 느낌.
그렇죠.
우리는 그냥 비즈니스 관계일 뿐이다. 이렇게 선 긋는 것 같아서 어, 좀 서운할 수도 있겠는데요.
바로 그 미묘한 감정을 아는 게 중요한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오히려 いえいえ 이게 훨씬 자연스러워요.
아, いえいえ.
네, 아니야, 아니야 이런 뜻인데 상대방 감사를 가볍게 부정하면서 신경 쓰지 마, 별거 아니야 이런 뉘앙스를 주는 거죠.
아, 그게 관계를 좀 더 우치, 그러니까 우리 편 쪽으로 당겨오는 효과가 있는 거군요.
맞습니다. 그래서 훨씬 많이 쓰이는 거고요. 감사를 부정해서 상대방의 부담을 덜어주는 거죠.
아, 그렇구나. 그럼 いえいえ보다 좀 더 강한 표현, とんでもないです는 어떨 때 쓰나요? 당치도 않습니다 같은 느낌인데.
아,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とんでもないです는 いえいえ보다 훨씬 더 강한 부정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게 아주 상반된 두 가지 상황에서 다 쓰여요. 하나는 상사나 아주 높은 분한테 칭찬이나 감사를 받았을 때 과찬의 말씀이십니다.
아,
제가 한 일은 정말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렇게 극도로 자신을 낮추는 아주 정중한 표현이 되고요.
그럼 다른 하나는요?
다른 하나는 역설적으로 아주 친한 동료 사이에서 상대가 너무 미안해하거나 고마워할 때 쓰는 거예요.
오,
야, 무슨 소리야. 당연히 해야지. 이런 느낌으로 상대의 미안함을 아주 강하게 털어내주는 역할을 합니다. 너랑 나 사이에 이 정도 일 가지고 뭘 그래. 하는 더 깊은 우치의 감정을 표현하는 거죠.
와, 신기하네요. 똑같은 とんでもないです인데 상대방이 누구냐에 따라서 극도의 존댓말이 되기도 하고 아주 깊은 유대감의 표현이 되기도 하고.
그렇죠.
그럼 정리해보면 회의 자료 준비를 도와주신 부장님께는 とんでもないです.
네.
커피 사준 동기한테는 いえいえ가 자연스럽고 외부 업체 사람에게 도움을 받았다면 どういたしまして가 가장 안전한 답이 될 수 있겠네요.
와, 완벽한 정리입니다.
결국 어떤 카드를 꺼내느냐가 상대방하고의 관계를 내가 어떻게 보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척도가 되는 셈이죠.
자, 그럼 이제 가장 깊은 우치의 영역으로 가보겠습니다. 친구 사이.
네.
솔직히 여기서 どういたしまして를 쓰는 건 상상하기가 좀 어려운데요. 친구가 음료수 하나 사주면서 고마워했는데 どういたしまして 하면
너 나한테 뭐 화났냐? 소리 듣기 딱 좋죠.
네, 웃음 <laughs> 그럴 것 같아요. 맞아요. 구십구 퍼센트의 상황에서는 어색한 게 사실입니다. 친구 사이에서는 보통 그냥 음 하거나 이요, 괜찮아 정도로 가볍게 넘기죠.
그렇죠.
근데 이 자료에서 굳이 친구 사이를 언급한 건 바로 그 나머지 일 퍼센트의 예외적인 순간에 이 표현이 갖는 엄청난 힘을 보여주기 위해서예요.
음, 일 퍼센트의 순간이 어떤, 어떤 상황일까요?
음, 예를 들어서 친구가 정말 인생에서 힘든 시기를 겪고 있어요. 제가 며칠 밤을 새워가면서 그 친구 곁을 지켜줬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
나중에 친구가 마음을 좀 추스르고 제 손을 딱 잡으면서 정말 진심을 다해서 그때 너 아니었으면 나 정말 무너졌을 거야. 말로 다 못할 만큼 고마워 라고 말하는 순간.
아, 그건 정말 가볍게 응, 괜찮아 하고 넘길 수 없는 무게감이네요.
바로 그때입니다. 그 순간에 제가 친구 눈을 똑바로 보면서 장난기 하나도 없이 아주 차분한 목소리로 どういたしまして라고 말한다면 어떨까요?
와,
여기서 이 표현의 격식과 거리감은 진중함과 존중으로 바뀌는 겁니다. 네가 느끼는 그 고마움의 무게를 나도 가볍게 여기지 않고 온전히 받아들이고 있어라는 아주 깊은 메시지를 전달하는 거죠.
그렇게 생각하니까 느낌이 완전히 다른데요.
그렇죠.
오히려 친구 사이에 뭘 이라고 말하는 게 친구의 진심을 약간 회피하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겠어요.
맞아요. 상대의 감사를 정면으로 받아들여주는 그릇의 크기를 보여주는 느낌을 주는 거죠.
와, 언어라는 게 정말 관계의 온도를 조절하는 다이얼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정말 섬세한 다이얼이죠.
그런데 한 가지 궁금한 게 생겼어요. 최근에 일본 젊은 친구들하고 얘기해보면 이 どういたしまして라는 표현 자체가 좀 구식이다.
아, 네네.
심지어는 약간 거만하게 들릴 때도 있다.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뭐랄까, 내가 베푼 호의를 감사히 받도록 해라 같은.
아, 굉장히 중요한 지적이세요. 언어는 살아있는 생물이라 계속 변하니까요.
네.
말씀하신 것처럼 요즘 젊은 세대에서는 どういたしまして를 잘 안 쓰는 경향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 이유 중 하나가 바로 방금 말씀하신 약간 위에서 내려다보는 듯한 뉘앙스 때문이에요.
아, 정말 그런 느낌이 있군요.
네. 감사를 받는 사람이 주는 사람보다 심리적으로 우위에 서는 듯한 느낌을 준다는 거죠. 겸양의 표현이 의도와는 다르게 해석될 수 있는 거예요.
흥미롭네요.
그럼 그런 상황에서는 어떤 대안이 있나요?
그래서 요즘 많이 등장하는 표현이 바로 こちらこそ입니다.
아, こちらこそ, 저야말로요.
맞습니다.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말에 아닙니다. 저야말로 함께하게 돼서 기뻤습니다 라고 답하는 식이죠.
아,
상대방의 감사에 또 다른 감사로 화답하면서 상하 관계가 생길 여지를 아예 없애고 수평적인 관계를 만드는 거예요. 아주 세련되고 현대적인 화법이죠.
와, 그건 정말 좋은 방법이네요. 감사를 그냥 없애는 게 아니라 감사의 공을 다시 상대에게 돌려주는 거군요. 관계가 훨씬 긍정적으로 될 것 같아요.
네. 자, 그럼 오늘 나눈 이야기를 한번 쭉 정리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감사에 답하는 일본어 표현은 절대 どういたしまして 하나가 아니다.
그렇죠. 상황에 맞게 꺼내 쓸 수 있는 여러 카드를 가지고 있는 게 중요하다.
네. 우선 どういたしまして와 가장 격식이 있고 전통적인 표현.
불특정 다수나 명확한 공적 관계에서는 가장 안전한 카드. 하지만 그만큼 거리감을 만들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해야 하고요.
그리고 일상적인 관계, 특히 회사 동료나 지인 사이에서는 いえいえ나 とんでもないです가 훨씬 부드럽고 유용하죠.
상대방의 감사를 가볍게 혹은 강하게 부정해서 심리적 부담을 덜어주는 카드.
마지막으로 정말 가까운 친구 사이에서는 보통 가볍게 넘어가지만 아주 예외적으로 진심 어린 감사를 받았을 때는 どういたしまして가 그 무게를 받아주는 가장 진중한 카드가 될 수 있다.
그리고 최근에는 こちらこそ처럼 감사에 감사로 답하는 수평적인 소통 방식도 주목받고 있다는 것까지. 와, 정말 하나의 표현에서 시작해서 관계의 기술까지 엿본 기분이네요.
이 모든 선택의 기준은 결국 상대방하고의 거리를 내가 어떻게 설정하고 싶은가 라는 질문으로 돌아갑니다. 이 질문을 항상 생각하면서 표현을 고르면 훨씬 더 섬세하고 풍부한 소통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저희는 천만에요 라는 이 한마디에 담긴 복잡한 관계의 역학을 들여다봤습니다. 단순한 번역을 넘어서 그 말에 담긴 문화적, 사회적 코드를 읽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되네요.
그렇죠. 여기서 청취자분께 마지막으로 생각해 볼 질문을 하나 던지고 싶습니다.
네.
분이 지금 쓰는 언어를 한번 떠올려 보시죠. 누군가에게 고마워라는 말을 들었을 때 여러분은 보통 어떻게 대답하시나요? 별거 아니야? 천만에. 언제든지? 아니면 너라면 당연히 도와줘야지. 그 수많은 선택지 중에서 당신이 무심코 던진 그 한마디가 사실은 상대방과의 관계를 어떻게 규정하고 있었는지, 그리고 그 말이 상대방에게는 어떤 미묘한 신호로 읽혔을지 한 번쯤 되돌아보는 건 어떨까요? 어쩌면 우리의 일상적인 대화 속에 숨겨진 관계의 지도를 발견하게 될지도 모릅니다.